이번 시간에 말씀드린 혈자리 자극 방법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흔히 사용하는 빗을 통해서 혈자리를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한방에서 제일 중요한 혈자리 중에 하나가 방광경이랑 경락이거든요. 근데 방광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배수혈이라 그래가지고 이 척추를 따라서 그 양 옆으로 혈자리들이 이렇게 존재해요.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각종 그 장기, 오장육부의 장기랑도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자극한다는 것 자체가 오장육부에 기운을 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 부위는 지금 척추를 따라서 양쪽으로 세트처럼 이렇게 존재하거든요, 혈자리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빗질을 할 때 이 혈자리를 자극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척추뼈를 기준으로 좁게 하셔도 괜찮으시고 넓게 하셔도 문제는 없거든요. 넓게 넓게 빗질하듯이 자극을 해주시면 되시는데, 핵심은 이제 척추뼈를 기점을 해가지고 붙여서 빗질을 해주시면서 자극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왼쪽부터 한 2분 정도 빗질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 오른쪽도 뼈를 붙여서 자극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혈자리는 꼬리 위쪽에 움푹 들어가는 위치가 있어요. 이 움푹 들어가는 위치 아래쪽에 팔류혈이라는 혈자리가 존재하는데요. 원래는 수의에서는 팔류혈이라는 표현은 안 쓰고 사람에서 많이 쓰는 표현인데 그냥 손쉽게 팔류혈이라는 표현을 할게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 골반 쪽에 있거든요. 이 부분의 혈자리를 자극하는 건데요. 팔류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뇨기 쪽에 문제가 있는 친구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배변 문제가 있거나 소화기 쪽에 문제 있는 친구들한테 좋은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아까처럼 방광경 같은 경우에는 이 양 옆으로 빗질을 했다고 한다면은 가운데 부분으로 자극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혈자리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한다는 포커스보다는 이 부위를 넓게 넓게 자극해 주시는 거를 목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혈자리는요, 양쪽 뒷다리에 대퇴골이 있는 위치에 이제 움푹 들어가는 위치가 있거든요. 이 양쪽 뒷다리 쪽, 넓적다리 쪽에 빗질하듯이 자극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거류혈과 환두혈이 혈자리는 이제 십자인대라든가 슬개골 탈구가 있어가지고 그로 인해 이제 통증이 있는 친구들에게 이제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고요. 빗질할 때마다 그냥 빗질하지 마시고 중요한 혈자리들을 자극해주면서 빗질을 해주시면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